서울 송파구의 한 음식점에서 돈을 훔친 육십 대 도둑이 잡혔답니다. 그런데 이 도둑, 그동안 범행한 장소를 쭉 봤더니 야, 뭐 이 도둑은 원정을 무슨 유명 가수처럼 하고 다녔대요. 전국 순회 공연? 아니, 전국 순회 도둑질을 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절도범이 유명 가수처럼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절도 행위를 했던 것인데요. 이 절도범의 동선을 보게 되면 서울에서 먼저 한 다음에 대전을 갔습니다. 대전에서 또 경남 양산을 간 다음에 전남 순천까지 가서 부산에서 검거가 됐는데, 알다시피 최고 인기 가수들이 전국 방방곡곡에 순회 공연을 다니지 않습니까?
야, 지가 무슨 임영웅이야?
이래 순회, 그렇죠. 임영웅? 네네.
예.
순회 공연 다니는 식으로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절도 행각을 했던 것인데요.
예.
그 육십 대 절도범 같은 경우에는 최근 삼 개월 동안에 열네 개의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실제적으로 영업이 끝난 식당만 늘었습니다.
음.
늘어가지고 약 천사백여만 원의 금품을 훔쳤다고 하는데, 참 이런 경우에 절도범이 전국 방방을 돌아다니면서 훔치는 경우, 이거는 추적을 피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음. 영업이 끝난 식당만 노린답니다. 식당 계산대에 영업이 끝나면 현금이 있잖아요. 그걸 노린 겁니다. 전국적으로 피해가 잇따르면서 드디어 경찰이 나섰는데, 야, 워낙에 멀리 도망가니까 그 뒤쫓아간 거리만 자그마치 얼마를 쫓아갔다고요?
네, 무려 칠백 킬로미터를 쫓아다녔다고 합니다. 감이 잘 안 오실 것 같은데요.
야,
서울에서 전남 여수나 해남까지 왕복 거리가 칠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우선 범인은 송파구의 한 식당에 지난달 또 침입을 했다가 꼬리가 밟혔는데 당시 범행 장면이 영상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 깜깜한 밤인데요. 창문을 통해서 넘어 들어오는 남성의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창문의 문을 쓱 열고요.
아, 저분에.
네, 이 남성이 이제 불 꺼진 식당 안으로 지금 침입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식당으로 들어온 이 남성은요, 식당 그 계산대 있잖아요.
예.
계산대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이제 내 돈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그 현금을 육십만 원을 꺼내서 가거든요.
이게 다음날 영업하면 필요하니까 이 식당 주인들이 저기다 남겨놓는 게 있거든요.
어, 네. 그래서 경찰이 이 씨씨티비 영상을 단서로 아주 끈질긴 추적을 시작을 했습니다. 절도범이 대중교통으로 달아나자 경찰이 동선을 아날로그식으로, 그러니까 전국 버스터미널 등 씨씨티비를 하나하나 분석을 해서 칠백 킬로미터를 따라갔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붙잡힌 범인 황당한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칠백 킬로미터를 도망갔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훔친 돈 다 어땠어요? 어디다 썼어요? 했더니 그걸 다 거의 다 교통비로 썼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육십 대 상습 절도범 경찰 조사에서 범행을 시인을 했는데요. 삼 개월 동안 이 영업을 마친 식당만 노려서 훔친 현금 약 천사백만 원을 교통비와 생활비로 다 썼다고 진술을 했습니다. 이 범인에겐 일정한 주거가 없었대요. 그래서 이 집 없이 전국 열네 개에 달하는 곳을 계속 돌아다녔으니까 숙박비뿐만 아니라 이 교통비도 어마어마했을 텐데요. 참고로 서울에서 부산까지 케이티엑스 편도 요금이 일 인당 오륙만 원 선입니다. 현재는 구속된 상태로 여죄 여부를 확인 중에 있습니다.